코미디언 김준호와 김지민이 공개 열애 삼 년 만에 결혼합니다. 십삼 일 방송가에 따르면 김지민과 김준호는 이날 서울 강남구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에서 예식을 올립니다. 사회는 김준호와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신발 벗고 돌싱포맨 등에 함께 출연한 룰라 멤버 이상민이 맡습니다. 축가는 가수 거미, 변진섭이 부릅니다. 김준호와 김지민 모두 연예계 인맥이 두터워 이날 천이백 명의 하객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김지민은 최근 엠비씨 두 시의 데이트 안영미입니다에 출연해 결혼식이 이번 주인데도 실감이 안 나고 과정이 너무 힘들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들은 조용히 결혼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냐고 하더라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코미디언 선후배 사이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교제 사실을 인정한 후 공개 열애를 이어왔고 작년 십일월 김준호가 김지민에게